기가 막힌 아이디어로 복수에 성공한 유수연, 고미숙의 약점을 김이사가 찾고 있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유수연은 김이사가 구미 당겨야 할 만한 가짜 장부를 만듭니다. 그리고 차화영이 그 장부를 훔쳐 자신이 이겼다고 생각하게 만들었죠. 그리고 그 승리감에 취해 방심하는 틈을 타 유수연은 차화영이 자신의 죄를 자백하게 만들었습니다. 고미숙의 말대로 인과응보, 빼도 박도 못하게 딱 걸린 거죠. 결국 유수연의 복수는 종영을 한 해 앞둔 구십구 회 만에 끝이 났고 차화영은 벌을 받게 되었습니다. 그렇게 차화영은 검찰 조사를 하루 앞둔 상태가 되었지만 전혀 반성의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. 되려 자신이 이렇게 된 모든 원인은 홍진우 탓이라며 자신의 아들에게 모진 말들을 퍼부었죠. 네가 유수연하고 결혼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. 네가 강동하 말을 듣고 사장자리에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. 또한 서유라에게 전화가 걸려온 뒤 그녀를 대하는 태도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서유라는 차화영에게 전화를 걸어 아버지 박상도에 대한 사과를 요구했습니다. 차화영으로 인해 자기 자식도 보지 못한 채 이십 년이나 갇혀 있어야 했고 가까스로 풀려난 뒤 얼마 살지 못하고 죽게 된 아버지에 대한 사과 말입니다. 하지만 차화영은 서유라에게 아버지에 대한 사과 대신 악담을 퍼부었습니다. 내가 뭔 잘못이냐? 네 아빠가 특허 팔다 그렇게 된 거다. 너나 네 애비나 똑같은 것들이다 등등. 방귀 낀 놈이 성을 내는 것을 넘어 똥을 싸는 소리들 내뱉은 것. 사실 서유라가 차화영에게 박상도 얘기를 할 땐 깜짝 놀랐습니다. 아직도 차화영 평인 척 접근해서 죽여도 되었을 텐데 전화로 사죄를 하라 하니 이게 뭔가 싶었죠. 아마도 서유라는 자신도 유수연에게 용서를 받았기에 차화영에게도 한 번의 기회를 준 듯합니다. 용서받을 수 있는 기회 말이죠. 하지만 차화영은 그 기회를 발로 차버렸죠. 이런 상태라면 죄가 인정되어 감옥에 가게 돼도 그건 벌이 아닌 게 되죠. 그건 그저 단지 갇히는 것뿐입니다. 감옥 안에서도 반성 대신 원망과 증오만 키우겠죠. 깜깜한 감옥 안에서 매일같이 서유라, 홍진우, 유수연의 원망을 하며 말입니다. 결국 서유라는 그런 차화영의 반응을 보고 법으로는 그녀를 벌줄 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. 그래서 서유라는 유수연에게 마지막 인사를 남긴 뒤 차화영을 직접 처리하려고 했죠. 자신이 당한 것처럼 차로 치여서 말입니다. 하지만 뭔가 쎄함을 느낀 유수연은 홍진우에게 서유라를 조심하란 전화를 했고 때마침 차화영에게 돌진하는 서유라를 본 홍진우는 차화영을 밀어낸 후 자신이 그 자리에 서게 됩니다. 이후 백 회 예고편을 보면 홍진우에 대한 언급은 없지만 그가 죽게 되었다는 걸 암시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. 바로 울고 있는 유수연의 옷이 검은색이었던 것. 아마도 그 사고로 인해 홍진우가 죽게 되었든 홍진우와 서유라 둘 다 죽게 되었든 누군가가 죽었기 때문에 유수연이 장례를 다녀왔다는 걸 보여준 것이겠죠. 하지만 저는 왠지 홍진우는 죽지 않았을 듯 싶습니다. 서유라가 순간 홍진우를 발견하고 핸들을 틀어 자신만 죽게 되었을 것 같은데요. 서유라는 사실 홍진우를 이용하려 하긴 했지만 진심으로 좋아하고 있었습니다. 아니, 좋아하는 마음이 없었다고 해도 죄가 없는 홍진우를 죽이고 싶진 않았던 거죠. 결국 서유라는 그 사고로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한 죗값을 치른 겁니다. 홍진우를 살리고 자신이 죽으면서 말이죠. 사실 홍진우가 차화영 대신 죽게 되고 평생 자신을 원망하는 삶을 살겠구나 싶은 생각도 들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 엔딩은 홍진우가 너무 불쌍합니다. 또한 차화영이 홍진우 생각에 고통받을 것 같지도 않고요. 그마저도 유수연이나 서유라를 원망하겠죠. 과연 홍진우는 차화영 대신 운명을 달리하게 될 것인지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.